음, 맛있다.
어떻노?
맛있어,
괜찮아요?
어떻노?
맛있어,
괜찮아요?
맛 비슷하나?
맛있어.
맛있어요.
되나?
아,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앉을래, 미미?
네, 나 오빠 여기 앉아.
그래.
아, 자, 어, 그렇지. 요렇게 가야지.
어.
너무 붙어 있는 거보다 오빠 이렇게 앉아.
떨어졌어?
나, 어, 일부러 내가 언니 옆에 앉을게.
이제 어색함이 좀 풀렸나 보다.
그래, 이렇게 가. 너무 잘했다.
어, 마주보고.
데리고 다니고 그랬으니까 괜찮아.
어머, 어머, 어머. 깜짝 놀라겠다.
일단 뭐 드셔야 될 것 같은데.
아, 네. 가서 고르나요, 메뉴?
그
아, 이걸로 하네, 이걸로 큐알. 메뉴 좀 보여주세요. 큐알.
어떻게?
아, 꺼내면 되지.
우와.
아, 눈치 보고 있는 거야, 이거 언제 꺼낼까?
어떻게?
뭐 뭐. 사실 제가 도시락. 어? 사실 제가 도시락.
미미가 도시락을 샀다.
대박.
미미가 도시락을 샀다.
대박.
와, 졸리.
아, 내가 좋아하는 건데, 우와.
이건 뭐야? 미가 뭐야? 아, 이거 필리핀 국민 패스트푸드.
아.
아, 맞아, 맞아.
어, 저 그래요?
맛있겠다.
네.
우와, 저렇게 팔어.
아니, 필리핀 나라가 웃긴 게 맥도날드니 버거킹이 이 자국 내 페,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한테 안 된대요.
와.
아, 졸리비한테?
이 졸리비가 일 등이에요.
근데 진짜 맛있겠다. 저걸 따라해 온 건가?
어.
근데 지금 이게 잘 담겨 있을지 모르겠는데.
졸. 아, 내가 좋아하는 건데.
졸리. 와. 이게
근데 뭐가 뭔지 일단 봐야 돼.
일단 뭐가 뭔지 봐야 돼가지고. 아니, 와, 대박이다.
이거 미미가 제작했다, 이거.
대박.
스티커.
귀여워.
여기에 깨알 오빠도 있어요.
나
진짜 잘했다. 근데 딱 각도, 표정이랑 각도가 비슷해가지고.
그러니까 표정이 내 비슷해.
대박이다.
이거 한번 열어볼까?
어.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오, 어 치킨 치킨. 아, 오, 내가 좋아하는 메뉴인데 초딩 입맛.
<laughs>
귀엽다.
어, 치킨이고.
와, 오늘 점수 확실히 따네.
양이 너무 많은데. 어, 벌써 맛있는 냄새다.
이번에 그 버거 스테이크네.
어, 와, 어떻게 만들었지?
그러니까.
근데 이거 보온에 담았는데 아직 따뜻한지 모르네.
어, 그래서 일찍 일어났구나.
어.
아.
대박.
어느 정도로 아, 너무 맛있겠다.
이야.
파스타야.
어, 진짜 비슷한데?
너무 먹고 싶다.
저것도 만든 거야?
사진 좀 찍을게.
오.
이거랑 같이 이렇게.
이거 아, 이거, 이거 너무 귀여워.
어, 이거 진짜. 이 아이디어 진짜
와, 비슷하게 했어, 진짜.
진짜 진짜 패스트푸드처럼 했다.
오, 근데 졸리스러운 냄새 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 냄새 똑같은데?
나도 찍어야지.
두근두근.
필리핀 갈 때마다 엄청 꼭 드신다고 하셔가지고.
맞아. 환장하지.
진짜 한국에서는 없으니까 이런 맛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동 진짜.
잘 먹겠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난 내 남동생 여자친구가 저렇게 해주면 그냥 한 번에 백 점 줄
야.
그치?
것 같아.
저거는 저거는
응.
어.
끝이다.
끝, 끝.
잘 먹겠습니다.
아, 뭐부터 먹어야 되지? 정말 불지 않게 면부터.
안 그래도 엄청 걱정했거든요. 근데 음식도 좀 많이 식고 아, 더 좋은 거 막 이렇게 해드려야 되는데 뭔가 너무 초라한 것 같아가지고 난 진지한데 이 음식 <laughs> 요리는 진지하지 않게 자꾸 돼가지고 저도 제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음, 맛있다.
어떤 너?
맛있어, 맛있어.
어떤 너?
맛있어, 맛있어.
맛 비슷하나?
맛있어.
맛은 그 맛이에요?
그 맛.
전 맛을 몰라서.
그 맛.
그 맛. 전 맛을 몰라서.
졸림이 맛인데. 네. 맛있어.
너무 오래돼서. 아, 이 그레이비 소스 맛있다.
그러게 한국에서 그레이비 엄청 달던데.
이거 약간 필리핀 스타일로 했다.
음. 신기하네. 아, 진짜 필리핀에 적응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laughs> 졸리비였는데, 왜냐면 음식도 애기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맥도날드 라이벌이거든요, <laughs> 거기서. 그래서 엄청 좋아하고 지금도 사실 가, 필리핀에서 가장 그리운 게 뭐야 하면 <laughs> 졸리비인데, 그거를 미미가 해, 이렇게 해줄 줄 몰랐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나중에 나 레시피 알려줘. 진짜 비슷한데.
오, 레시피 알려달래.
뭐야, 이미지 이제 바뀌는 거야?
최고의 칭찬이다.
한 두 시간 시간 잡고 했는데
아,
마지막에 생각보다 길어져가지고
음.
그러면 아예 못 잡겠네.
다가
아, 어.
안에 다 만들어.
이십 분 만에.
진짜 고생했겠다.
근데 제가 원래 약간 지옥의 요리라고.
<laughs>
아? <laughs> 지옥의 요리? 혹시나 혹시나 이걸 오히려 만들어줘서 언니들이랑 멀어지면 어떡하지? <laughs>
여기가 지옥의 요리라는 거.
나 활동할 때 엠블랙 때 큰 누이 집에 아무도 없어서 큰 누이 나 밥 해줬는데
응.
계란 후라이에 계란 껍질이 많이 들어있었다.
<laughs> 그러네. 그 사건 있었지.
아, 기억나네.
응.
분위기 너무 좋아. 많이 친해졌어.
그렇지.
볼링부터 어, 말도 많아져.
그래서 미미가 엄청 신경 썼다, 뭔가.
음.
그래서 같이 필리핀 유튜버 보고 막 레시피 공부하고.
아, 감동.
한번 놀러 가야겠다.
다음에 더 맛있게 만들어드릴게요.
음.
따뜻하, 따뜻하게. 지금 좀 약간 식어가지고.
그러니까 가서 먹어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이런 맛이었구나 이러는 거 아니야? 너무 다른데 이러는 거 아니야?
나한테 뭐라 할 수도 있어.
근데 그 재료가 다르면 다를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그 감성이 있잖아.
음.
엄청 맛있었어. 그레이비 엄청 좋아하더라.
맞아.
잘 먹어. 보기 좋다.
음, 오늘 또 웬일로 잘 드시네.
음.
음.
음,
완전 내 입맛이다.
진짜 맛있다.
어, 저거는 이제 약간 감동했던 얘기거든.
그래도 이렇게 오늘 좀 재밌게 추억 그래도 하나 쌓고 지난번에 만났을 때는 너무 뚝딱대면서 진짜 말 한마디도 못하고 아 내가 왜 그랬지 이러면서 집에 가서 후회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잘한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다. 그래 그래 너무 좋아.
좀 많이 올라간 것 같긴 한데 얘는 한 삼.
에이, 너무 조금 올렸다. 그래, 한 단계씩 올리자.
아.